대파, 버섯, 계란 딱 이렇게 3개 들어갔거든. 근데 육개장 맛이 난단다. 10분 만에 끓일 수 있는 고기 없는 계란 육개장 시작! 먼저 물에 당면을 불려놓고 시작할 거야. 그리고 냄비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른 다음 한입 크기로 자른 대파와
대파는 작게 썬 것보다 이런 식으로 큼직큼직하게 썬 게 먹음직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얇게 채 썬 표고버섯을 넣고 대파의 숨이 완전히 죽을 때까지 오랫동안 볶아줘.
형, 더 볶다가는 탈 것 같은데요.
지금이야. 물과 사골곰탕 한 팩을 부어준 다음
고춧가루는 왜 안 볶으시나요?
고운 고춧가루는 쉽게 타버린단다. 고운 고춧가루, 국간장, 소고기 다시다, 다진 마늘, 후추로 양념을 해줄 거야. 참고로 지금 간을 봤을 때 살짝 짠 게 정상이란다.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린 당면을 넣어준 다음 계란 3개를 풀어서 부어줘. 여기서 주의사항은 절대 휘젓지 말고 계란이 떠오를 때까지 가만히 둬야 한단다. 마지막으로 맛소금을 이용해서 부족한 간을 맞춰주면 고기 없이 만드는 초간단 계란 육개장 끝!
형, 이건 고기가 안 들어갔으니까 그냥 얼큰 계란탕 아닌가요?
요리 이름은 만드는 사람 마음이란다.
얼큰 계란탕이 간단해서 좋긴 한데 저는 훨씬 더 간단하고 고기 듬뿍 들어간 뚝딱 얼큰 육개장에 계란 풀어서 먹을래요.
뚝딱 얼큰 육개장은 신라면보다 얼큰하게 만들어서 너 같은 잼민이는 먹기 힘들 거야.
아!
뚝딱.